네, 안녕하세요. 황 작가입니다. 네, 투자 어드바이스가 아니라는 점 먼저 말씀드리고 시작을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어, 아르헨티나 대통령과 비트코인 얘기를 하겠습니다. 제가 이전 방송에서 다루기도 했는데 이 사람이 비트코인의 우호적인 그런 정치인이라는 점에서 특히 더 큰 의미가 있는데요. 자, 미국의 메인스트림 미디어, 뭐 뉴욕타임즈, 워싱턴 포스트, 또 씨엔엔, 엔비씨, 엔피알 뭐 할 것 없이 민주당 주류를 옹호하는 매체들 보도를 보면 이 극우, 어, 극우 포퓰리스트, 음모론자, 아르헨티나의 트럼프 뭐 이렇게 표현을 하면서 이 또라이가 당선이 됐다 이런 쪽에서 보도를 하는데요. 이 사람 뭐 대체 어떤 사람인지부터 어, 비트코인과 관련해서 어떤 생각을 갖고 있는지 그것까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 민주당의 기득권을 옹호해온 이 미국 주류 언론이 또라이로 묘사하는 그런 인물이 왜 당선됐는지, 그런 인물이 왜 비트코인 얘기를 하는지도 한번 보겠습니다. 네, 하비에르 밀레이, 이 사람 어, 일단 야당 후보였고요. 집권 세력인 좌파 여당 후보를 이 십 퍼센트 포인트 이상 격차로 꺾고 당선이 됐고요. 천구백칠십 년생이고 이 뭐 버스 기사의 아들로 태어났고요. 네, 이 그래서, 어, 경제학 박사면서 또 영국계인 에이치에스비씨, 홍콩 샹하이 은행의 이 아르헨티나 수석 이코노미스트를 지낸 사람이라서 뭐 경제를 모르는 듣보잡이라고 하긴 좀 어렵고요. 라디오 프로그램을 진행하기도 했고 또 방송 출연을 하면서 아주 직설적인 화법으로 아르헨티나 좌파 정권을 비판을 하면서 인기를 끌었습니다. 그러다가 이천십구 년에 자유지상당 뭐 이런, 어, 이 정당을 창당을 하면서 정치에 본격적으로 뛰어들었습니다. 가족관계를 보면은 뭐 미혼이고 개 네 마리를 키우고 있, 있고요. 그리고 여동생이 선거 캠프를 지휘를 했는데 그래서 아마 여동생이 퍼스트 레이디 역할을 할 거다 뭐 이렇게들 예상을 하고 있죠. 자, 한국 언론의 보도를 보면요. 조선일보는 극우 아웃사이더 이렇게 표현을 했고 또 한겨레는 뭐 남미의 트럼프다 뭐 이렇게 불렀는데 미국의 에이피통신을 보면요. 에이피통신은 무정부 자본주의 자유지상주의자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죠. 이 사람이 갖고 있는 정치 경제에 대한 관점, 이거는 이 사람이 비트코인에 대해서, 비트코인에 대해서 얘기한 걸 보면 좀 어느 정도 이해가 됩니다. 자, 아르헨티나 대통령으로 당선된 밀레이가 선거 과정에서 방송 인터뷰 중에 비트코인에 대한 생각을 묻는 그런 질문에 대해서 이렇게 대답을 하는데요. 자, 우리가 첫 번째로 알아야 할 것은 중앙은행은 사기라는 겁니다. 중앙은행이 돌아가는 메커니즘을 보면 정치인들이 선량한 대중을 인플레이션이라는 세금으로 속여먹는 겁니다. 자, 비트코인이 의미하는 건 돈을 원래 그 돈을 만든 민간 부문에 돌려주는 겁니다. 비트코인은 중앙은행 사기꾼들에 대항해서 자연스럽게 등장한 겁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요. 마지막 부분만 잠깐 한번 들어보시면요.
이게요, 어, 이 잠깐 한번 들어보시자면,
Es la reacción natural frente a la estafa que son los bancos centrales y
자, 이게 그 부분이죠. 비트코인은 이 중앙은행 사기꾼들에 대항해서 자연적으로 자연스럽게 이 나타난, 뭐 대응으로 나타난 거다. 자, 이런 얘기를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네, 자, 보시면요. 자, 이 사람이 갖고 있는 생각. 자, 이걸 보면 이 사람이 중앙은행에 대해 갖고 있는 생각, 비트코인에 대한 생각, 이걸 다 들여다볼 수 있는 건데요. 일단 중앙은행은 그동안 좌파들이 아르헨티나 정권을 계속해서 장악을 해오면서 끊임없이 돈을 찍어서 이 푸는 그런 짓을 해온, 자, 그러면서 물, 무려 물가가 뭐 백사십 퍼센트, 백오십 퍼센트 이렇게 폭등하게 만들고 아르헨티나 돈 페소를 종이 쪼가리, 휴지 쪼가리로 이 만들어 온 그런 좌파 정치꾼들의 도구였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거고요. 그래서 지금 중앙은행을 없애겠다는 거죠. 돈 찍어서 국민들한테 푸는 선심성 정책이라는 게 결과적으로 아르헨티나 돈 가치를 계속해서 폭락을 시켜서 나라를 망쳐왔는데 거기에 이용된 게 바로 중앙은행이었다, 이런 얘기고요. 그래서 마음대로 찍어낼 수 없는 이천백만 개까지만 발행이 되고 중앙은행이든 정부든 어디든 누구든 네트워크 자체에 개입할 수 없고 통제할 수 없는 그런 돈이라는 점에서, 개인끼리 자유롭게 주고받을 수 있는 돈이라는 점에서 이 비트코인이 중앙은행 사기꾼들에 대항해서 자연스럽게 등장한 거다. 자, 이런 얘기를 하고 있다고 하겠습니다. 아르헨티나 통화 이 페소가 얼마나 폭락을 해왔는지 보면 하비에르 밀레이 이 사람의 주장이 왜 먹혔는지, 이 사람이 왜 당선이 됐는지 이해하기가 좀 쉬운데요. 한국하고, 한국하고 비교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먼저 아르헨티나 이 국내 총생산 지디피를 보면요, 경제 규모를 볼 수 있는데, 자, 아이엠에프 자료를 보면, 자, 이게요, 얼마라는 얘기냐면, 어, 이게 육천이백, 이게 아르헨티나인데요. 자, 육천이백십팔억 달러. 자, 이렇게 나옵니다. 이게 육천이백십팔억 달러고요. 그리고 아르헨티나의 인구는 아이엠에프 통계를 보면은 사천육백칠십육만 명이다, 이렇게 나오고요. 한국을 볼까요? 한국을 보면요, 자, 이렇게 나오죠. 지디피가 일조 칠천백만 달러로 이렇게 나오는데 아르헨티나보다 이 점 칠 배 정도, 뭐 세 배가 조금 안 되게 이렇게 크죠. 아이엠에프 통계로 보면 인구는 오천백오십칠만 명으로 나오고 있고요. 자, 이제 아르헨티나 통화 페소가 미국 달러 대비 가치가 어떻게 변해왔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이게 십 년치 통계입니다. 자, 뭐 보시면요, 십 년 동안 마이너스 구십팔 점 이구 퍼센트 이렇게 나옵니다. 돈 가치가 구십팔 퍼센트가 넘게 폭락을 했다는 얘기니까 이건 뭐, 어, 달러 대비 폭락, 그 정도로 폭락을 했다는 얘기니까, 자, 이건 뭐 거의 휴지가 됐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한국 원화랑 비교해 볼까요? 자, 한국 원화를 보면요, 자, 한국 원화는 십 년 동안 자, 마이너스 십칠 점 오칠 퍼센트 이렇게 가치가 하락한 걸로 나오고 있죠. 달러 대비 가치가 이렇게 하락을 했다는 건데, 근데요, 자, 여기서 인플레이션 계산기를 두드려 보면요, 미국 달러의 경우에 이천십삼 년, 그러니까 십 년 전보다 미국 물가가 삼십이 퍼센트 이상 오른 걸로 그렇게 나옵니다. 십 년 전에 미국 달러 일 달러를 주고 사던 게 지금은 일 달러 삼십이 센트를 줘야 살 수 있게 됐으니까 달러 가치는 그만큼 줄어들었다는 얘기가 되겠고요. 네, 달러가 이렇게 지난 십 년 동안 구매력이 하락한 것까지 감안을 하자면 원화 가치가, 좀 전에 보셨던 원화 가치가 이렇게 달러 대비 마이너스 십칠 점 오칠 퍼센트다. 이 얘기는 사실은 원화 가치가 십칠 퍼센트 이렇게 떨어진 게 아니라 그보다 훨씬 더 떨어졌다, 이렇게 봐야 되겠고요. 아르헨티나 페소는 뭐 그에 비해서 보자면 정말 이건 뭐 화장실 휴지나 난로 땔감으로 태워야 할 정도로 아예 그냥 가치가 사라졌다, 이렇게 봐야 되겠습니다. 자, 이러니까 중앙은행이 뭐 중앙은행을 없애고 아르헨티나 이 통화 페소를 아예 없애고 미국 달러를 법정 화폐로 도입하겠다, 이런 공약을 내세우는 후보가 아르헨티나 대통령이 당선이 된 거고요. 대통령에 당선된 인물 하비에르 밀레이가 비트코인에 바로 그런 측면에서 우호적인 입장을 보여왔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 사람 다음 달 십 일에 취임을 하는데 십이월 십일에 취임 전에 미국하고 이스라엘을 방문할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이스라엘을 지지를, 어, 지지해왔고 또, 어, 그리고 또 이 이스라엘을 지지해왔고 또, 어, 가톨릭에서 유대교로 이 종교를 개종하는 걸 고민해왔다고 이렇게 밝히는 인물인데, 자, 미국에 가서는 뭐 친하게 지내는 이 랍비들, 랍비들도 만날 거라고 하고 또 이스라엘을 지지한다 이런 걸 보여주기 위해서 이스라엘 방문을 하려고 하는 걸로 보입니다. 자, 비트코인과 관련해서는요. 네, 비트코인과 관련해서는 말레이가, 이 하비에르 말레이가 대통령이 취임을 하면 곧바로 비트코인을 달러와 더불어서 법정 화폐로 도입을 할지, 아니면 정부가 비트코인을 자산으로 매입해서 보유를 할지, 뭐 이런 식으로 비트코인을 적극 도입할지 그건 확실하지 않습니다. 뭐 당장 하겠다는 게 제일 큰 게 지금 아르헨티나 화폐를 없애고 미국 달러를 법정 화폐로 도입하는 거, 바로 그게 당장 하겠다는 가장 큰 거죠. 중앙은행 없애겠다는 거하고요. 자, 이 공약부터 어떻게 추진해 나갈지 봐야 할 거고요. 안정적으로 쿠데타 없이 권력을 장악해 갈지, 그게 가장 사실은 가장 큰 급선무라고 할 수 있을 겁니다. 아르헨티나에서 비트코인의 우호적인 정권이 출범을 했다. 글쎄요. 자, 이거는요. 어, 엘살바도르에 이어서 국가 차원에서 비트코인을 이해하고 도입하려는 정권이 나온다. 중앙은행은 계속해서 돈을 찍어내고 화폐 가치는 하락하고 물가는 올라가고 일반 대중은 살기 어려워지고, 자, 이런 상황에서 비트코인을 대안으로 생각하는 흐름이 확산되고 있다. 자, 이런 걸 보여주는 사례 중에 하나가 바로 아르헨티나가 아닌가, 이렇게 정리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